GLE 삼오공을 구매를 할까 아니면 GLE 사오공을 구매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종류별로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GLE 사오공 견적을 보게 되면요, 저는 한번 고민해 볼 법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서백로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벤츠 에스유브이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알아볼까 합니다. 제가 요즘에 벤츠 영상을 좀 많이 찍는 것 같아요. 그죠? 그 이유가 분명하죠. 할인이 원래 이렇게 많이 되진 않았습니다, 벤츠가. 근데 이번 달에는요, 유독 벤츠의 전차종들이 할인 조건이 굉장히 좋아요. 그 중에서도 에스유브이 라인업들이 조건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GLC 같은 경우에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인이 높고요. 그리고 GLE 꾸준하게 인기 차종이긴 한데 이번 달에는 특히나 할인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유브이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지엘씨와 GLE 이 두 가지를 비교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그리고 경쟁 차종인 비엠더블유 엑스포 그리고 엑스식스랑 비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건요, 지엘씨와 지엘이의 차이점 명확하게 알려드리고요. 뭐 물론 크게 차이도 있겠지만요, 그 안에 세세하게 차이 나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알려드리고요. 지엘씨와 GLE 최대 할인, 그리고 최대 할인을 적용한 최저가 견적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지엘씨와 지엘이는 정말 현명하게 잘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두 개의 모델에 대한 판매량도 비슷비슷하더라고요.
판매량이 정말 비슷비슷해요. 이 정도 할인이라면 <laughs> 판매량이 좀 많이 올라갈 것 같기는 합니다. 유월 달에 들어서 이 두 차종에 대한 문의가 상당히 많아졌어요. 사실 벤츠가 할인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비싸서 안 샀거든요. 그렇다고 비엠더블유보다 옵션이 더 좋은 것도 아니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두 가지 모델의 차이점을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LC 같은 경우에는요, 트림마다 다르겠지만요, 팔천만 원부터 이제 구천사백오십만 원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 GLE 같은 경우에는 일억 천육백육십만 원부터 일억 사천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 에이엠지 모델은 넣진 않았어요. 에이엠지 모델은 뭐 특수한 차량이니까. 그리고 유종도 좀 비슷합니다. 네, 디젤 라인업, 네, 그리고 가솔린 라인업 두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것도 동일하죠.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사이즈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죠? GLC 같은 경우에는 쉽게 설명을 해서 국산차로 봤을 때 약간 투싼 스포티지 사이즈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GLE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큰 뭐 산타페, 네, 소렌토 사이즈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산타페 소렌토보다는 실제로 좀 더 크기는 하죠. 일단 지엘이가 당연히 길죠. 전폭도 큽니다. 휠베이스도 당연히 길죠. 근데 트렁크가 좀 특이해요. 트렁크 공간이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압도적으로 지엘이가 크지 않을까요?
압도적으로 크긴 한데 이게 수치상으로 봤을 때는 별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트렁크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지엘이를 선택한다라는 거는 거짓말입니다.
어, 대표님은 골프백 저번에 한번 다 실어보지 않았나요?
어, 실어봤죠. 비슷비슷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비슷비슷해요.
사이즈급이 완전히 다른데.
트렁크 차이는 크진 않다. 공차 중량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지엘이가 무겁고요. powertrain 좀 볼게요. 비교 대상은요, 지엘씨는 삼백 에이엠지 라인이고요, 지엘이는 삼오공 엔트리 모델이에요. 그 두 가지의 powertrain을 보게 되면 똑같습니다. 연비만 달라요. 당연히 지엘이가 무겁다 보니까 그 무게 때문에 연비가 떨어지는 거 외에는 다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옵션에 대한 차이점을 보도록 할게요. 서스펜션이 다릅니다. 에어매틱 쇼바가 들어가고요. 지엘이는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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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큰 차이예요. 휠 사이즈는 똑같고 스타일만 다르죠. 그리고 헤드램프가 또 다릅니다. 지엘이는 multi-beam 엘이디가 들어가요. 요것도 좀 클 것 같고요. 나머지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선루프, 드라이빙 시스템, 주요 편의 옵션들, 편의 장비들은요 거의 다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실내의 디자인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지엘이 같은 경우는 이제 앞전에 기존 세대에 만들었던 그런 디자인들을 그대로 쓰고 있는데 지엘씨는 풀 체인지가 한번 됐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내 구성이 뭐 S클래스, 뭐 C클래스, 요즘 나오는 새로운 이제 기반의 인테리어를 갖고 있기 때문에 차이가 어, 분명히 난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표적인 큰 차이가 있잖아요. 지엘씨 같은 경우에는요 이천 씨씨 가솔린 엔진, 이천 씨씨 디젤 엔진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GLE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디젤 라인업 그리고 가솔린 라인업에 삼천 씨씨 엔진이 들어간다라는 거, 상위 모델이 있습니다. GLE 사오공디가 있고요. 그리고 GLE 사오공 가솔린 모델이 있습니다. 육 기통에 삼천 씨씨 엔진이 들어가다 보니까 훨씬 더 상위 powertrain이 들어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상위 모델을 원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라면 GLE 상위 사오공 라인으로 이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쿠페도 있고 일반 에스유브이도 있다 보니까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제일 중요한 건 이제 가격입니다. 할인은 제가 다 띄워드렸고요. 월 납입료에 따라서 이제 구매 결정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종류별로 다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 차이를 한번 볼게요. 초기 비용이 아예 없이 진행을 했을 때 무보증 구십칠만 원대예요. GLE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요 삼십이, 삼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가격 차이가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면 GLE 삼오공을 구매를 할까? 아니면 GLE 사오공을 구매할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사오공 모델은 육 기통에 이제 삼천 씨씨 엔진을 갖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운행 질감이 차이가 많이 날 거고요. 옵션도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고 실내 마감도 훨씬 더 고급스러운 마감 소재로 들어가게 됩니다. GLE 사오공 견적을 보게 되면요 백사십오만 원이에요. 그렇게 본다면요 GLE 삼오공이랑 저는 한번 고민해 볼 법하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삼오공이랑 사오공은 진짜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그래서 이 조건을 가지고, 이 데이터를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차량 구매할 때 현명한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할인이 특히나 좋은 거는요 지엘씨와 GLE 사오공 이 두 가지 모델이 조건이 많이 좋은 편이고요. 삼오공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엄청 좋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느낌이 좀 있어요. GLE 사오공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가격에 대한 괴리가 좀 좁아졌죠.
대표님, 근데 GLE 추가 조건도 있지 않나요?
어, 지엘이는 추가 조건도 존재합니다. 이 견적은 지금 기본적인 조건이고요. 만약에 기존에 수입차를 타고 계셨다, 수입차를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요 추가 차량가의 일 퍼센트가 할인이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일억 사천짜리 GLE 사오공 쿠페를 산다 라고 하면요 백사십만 원 할인. 제네시스를 보유하고 있어도 가능합니다.
제네시스는 수입이 아닌가요?
수입차가 아님에도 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조건들이 어, 상당히 좋다. 엑스식스, 뭐 엑스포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지엘씨와 지엘이가 이번 달에 조건이 좋다 보니까 꼭 비교를 해서 좋은 차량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자동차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